그 혹시 담다디라고 아세요?
그럼요.
그 이렇게 하고 하는 거.
어, 어,
네. 저희 그 <laughs> 날라가셨다.
이게 어머님이세요?
네.
네.
전에 사귀었던 남자친구가 이거 저희 어머니라고 하니까 여기 보고 안녕하세요 <laughs> 해가지고 아 이거 진짜로 싫어요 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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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안녕하세요. 문신 지우는 영수쌤입니다. 저희 병원이 개원한 지 2주년이 되었습니다. <laughs> 2주년 기념으로 뭘 해볼까 좀 고민을 하다가 갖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laughs> 문신 지우는 영수쌤 채널에 나왔던 그림들을 스티커로 만들어 봤어요. 저희 병원 데스크에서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께서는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망한 문신 지워드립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서 오신 몇 살이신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저는 인천에서 온 25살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떤 문신을 지우시고 싶으셔서 오셨어요?
저는 그 부모님 관련된 타투를 했는데요.
네.
저희 부모님을 없애려고 왔습니다.
구체적으로 그게 어떤 문신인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세요?
제가 그 타투를 고민했을 당시에 가족 관련된 타투나 뭐 부모님의 손글씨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도 부모님 관련된 타투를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던 중에 저희 가족들과 여행을 가서 저희 어머니께서 춤을 추시는 그 장면이 너무나도 인상 깊고 재밌고 유쾌해서 몸에 새기고 싶다라고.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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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혹시 담다디라고 아세요?
그럼요.
이렇게 하고 하는 거.
어, 어,
네. 너무 부끄럽죠. 저희 그 <laughs> 날라가셨다.
이게 어머님이세요?
네.
네. 사실 결과론적인 얘기인데 지금 이 사진을 타투로 표현이 될 수 있을까 과연?
네.
굉장히 어려운 난이도가 좀 있는 사진을 드린 것 같다는 느낌도 들어요.
네. 네네네.
정말로 신이 나서 춤을 추시는 것 같은 느낌이 이 사진으로는 들거든요.
네.
근데 이거를 타투로 표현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네요.
그렇죠.
그래서 타투이스트 선생님은 이 사진을 받아보시고 어떻게 좀 자신 있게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할 수 있다? 아니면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라, 다른 건 없냐? 뭐 이런 좀 망설이시는 의견은 없었나요?
망설이지 않으셔가지고, 네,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아, 그러세요? <laughs>
네, 한 번쯤은 말려주실 법도 한데 <laughs> 말려주시지 않아가지고.
예.
네.
그러면 이 문신을 새기기 전에 가족분들께 나 이거 너무 하고 싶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니요, 그냥 몰래 서프라이즈로 아무도 모르게 혼자서 결정하고 진행시켰습니다.
예. 이거 언제 하셨어요?
한 21살쯤, 한 4, 5년 전에 했습니다.
성인이 되셨을 때네요.
네네네.
네. 그러면 이 사진 말고 부모님과 관련된 다른 걸로 좀 고민을 하시다가 이걸로 결정을 하신 건가요?
네.
아니면 처음부터 딱 이것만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셨어요?
원래는 저도 그 막 부모님 손글씨 타투를 하고 싶었었는데 저희 어머니 아버지 글씨체가 별로 안 예뻐서 그냥 <laughs> 네, 계속 고심하던 중에 그 가족여행 가서 발견한 저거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laughs> 아, 예. 아. 예. 근데 지금 결과물을 봤을 때는 차라리 부모님께서 글씨를 잘 쓰셨으면 하는 마음이 예, 많이 드네요.
네. <laughs> 저도 네.
예. 받으실 때 가격은 어느 정도 하셨어요?
그게 오래돼서 기억은 잘 안 나는데 한 20만 원대 정도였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 부위가 팔이시죠, 지금?
네, 팔 안쪽이요.
팔 안쪽.
네.
하시는 도중에 확인을 하실 수 있는 위치잖아요. 예, 타투를 받으시면서 이렇게 보셨겠죠, 당연히?
네. 아니요, 안 봤어요.
아, 안 보셨어요. 누워 계시고 완성이 된 나중에 보시게 되셨군요.
네네네.
그때는 어떠셨어요? <laughs> 완성이 된 상태를?
그리고 이게 그 날까지는 좀 괜찮았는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약간 제가 생각했던 것과 다른 느낌?
예. 예. 그러세요?
네. 네.
그러면 선생님께서 그래도 어머님을 정말 생각하시는 마음에 정말 좋아해서 이 문신을 하신 거잖아요.
네.
그리고 약간의 서프라이즈 개념으로 일부러 말씀도 안 하시고 하셨는데, 그러면 하신 다음에 엄마가 보면 이럴 거야 라고 기대를 하셨던 부분이 있으세요?
네. 네. 저희 어머니가 굉장히 그 대왕 F이신데 되게 보고 감격해서 눈물을 흘리길 바랬어요.
예.
네.
<gasps> 네가 나를 이렇게 좋아해서 몸에 이런 것까지 새기고 그랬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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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에도 새기고 싶었구나. 그것도 가족의 1번으로 약간 이런 반응.
네. 그러면 어머님께서는 지금은 아시고 계세요?
이거 하고 그 오후에 바로 카페에서 가족들 모였을 때 공개를 했습니다.
네.
아, 귀여워. 이거 그건지 타투인지 모르고 뭐 묻은 줄 알고 찍었어.
살짝 놀랐지만 약간 판박이 아니냐, 지워지겠다, 약간 이런 반응.
네. 어, 어,
되게 유쾌하고 되게 약간 어처구니 없어 하는 약간 그런 반응이어서 다행히 그냥 넘어갔었던 것 같습니다.
어, 어, 그러세요? 예. 가족분들도 지금의 선생님이 문신을 보시고 아, 이거 좀 이상하다, 아니면 좀 망한 문신이다, 이런 말씀을 하신 적 있으세요?
네. 네네네. 망한 문신이라고 말을 안 해도 망한 문신인 걸 알기 때문에 굳이 그런 <laughs> 말을 안 하고요.
<laughs> 예.
<laughs> 그냥 뭐 본인들도 새겨달라, 왜 자기는 안 새기냐, 왜 엄마만 새기냐, 약간 이런 반응도 있고.
어, 어, 예.
아, 그리고 저 이거 말해도 돼요?
예.
약간 전에 사귀었던 남자친구가 이거 저희 어머니라고 하니까 여기 보고 안녕하세요 <laughs> 해가지고 아, 이거 진짜로 실화여가지고 네, 그랬던 경험도 있습니다.
아, 아. 아. <laughs> 아. 근데 지금 말씀하시는 걸 들어보면 그래도 가족분들이나 주변 분들이 문신에 대해서 그렇게 문신 자체에 대해서 편견을 갖고 보지는 않으시는 것 같아요.
네.
예, 문신에 대해서 약간은 좀 열려있는 마음으로 대하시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제가 열게 만든 것 같긴 한데 <laughs> 네, 이게 약간 아무래도 좀 쬐까맣고 저희 어머니고 그리고 약간 좀 컬러도 있고 약간 진짜 판박이 같은 그런 문신이어서 그런 반응인 것 같고, 그래도 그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이게 아무래도 그 어르신들 입장에서는 또 좋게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 보수적인 직장에서 근무를 하게 되니까 많이 후회가 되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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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네, 어, 네, 네, 어, 어. 지금 일하시는 게 좀 문신이 있으면 약간은 좀 불편하신,
약간 병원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데 제가 그 어르신들하고 같이 근무해서 항상 긴팔 입거나 그 유니폼을 한창 입을 때는 꼭 제작할 때 꼭 여기 팔꿈치 위까지 해달라고.
그러세요. 어, 아, 예, 아, 예, 네, 아, 예.
네, 약간 그랬던
좀 신경이 쓰이시기는 하시는군요.
네. 아무래도 안과여가지고 다들 시력이 좋으셔서 네.
어.
<laughs> 약간 좀 네.
<laughs>
그렇죠.
그럼 제가 한번 타투를 직접 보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예. 이게 그날 마음에 드셨다고요?
아, 이렇지 않았습니다.
그렇군요. 네.
네. 그쵸.
물집이 생겼던 부분이 요 가운데시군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지금 타투의 가장 큰 특징은 컬러가 밝은 계열이 많다는 거거든요.
네. 네네.
약간 노란색하고 살색에 가까운 부분이 들어가 있고, 빨간색 들어가 있고, 브라운도 들어가 있고요.
네네.
선은 이제 블랙으로 되어 있기는 한데 블랙들도 자세히 보면 컬러들하고 조금씩 겹쳐 있는 부분들이 대부분이에요.
음,
우선은 컬러 문신은 흑색 문신보다는 레이저를 흡수하는 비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조금 덜 지워지는 면이 있고요. 선생님 문신 같은 경우에는 지금 빨간색이나 살색 이런 계열들이 많거든요.
네.
그거는 알러지를 일으키는 비율이 조금 높아요.
음.
다른 컬러에 비해서는 그래요. 치료를 하셨는데 흉터처럼 크게 튀어 올라온다든지 심하게 가렵고 일상생활이 안 될 정도로요. 알러젠이 있는 부분들은 조금 진물처럼 삼출물이 많이 나오고 상처 치유가 잘 안 된다든지 이게 주변으로 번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 병원에서 해드릴 수 있는 건 국소적으로 스테로이드 주사를 주기적으로 하면서 이게 호전이 되는지 좀 지켜봐야 되고요. 그런 방법으로도 해결이 되지 않거나 아니면 선생님께서 더 이상의 레이저 치료를 원하지 않으시는데 알러지 반응이 문제가 되는 경우에는 그 부분만 수술적으로 절제를 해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아직은 그런 단계를 논할 단계는 아니지만 또 치료를 하셨을 때 지금 가지고 계신 컬러가 알러지를 유발할 수 있다라는 건 이해를 하고 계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음. 네네네. 근데 다리는 지워질까요?
다리요?
다리라도 좀 지워지면 좋겠는데 이게 티를 입을 때 다리가 삐져나와가지고 이렇게 나와요.
아, 그러시구나. 조금은 좀 아쉽지만 지금 선생님 타투에서 가장 지우기 어려운 색깔이 지금 살색이거든요.
네. 살색이죠.
그리고 밝은 계열의 컬러 타투를 지울 때는 파장이 짧은 레이저를 쓰거든요. 근데 파장이 짧은 레이저는 우리 몸의 멜라닌 색소하고도 반응을 많이 해요.
네네네네. 네.
원래 선생님 피부색보다 어둡거나 밝게 변하는 그런 색소 침착이나 저색소 침착이 생길 확률이 조금 더 높거든요.
네네.
그 점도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혹시 또 궁금하신 건 없으세요?
저 혹시 타투 제거 비용의 그 정가는 어느 정도인지.
아, 네. 저희 채널을 보시는 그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저희 병원의 기존 가격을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네.
지금 보여주신 요 타투 같은 경우에는 부가세 포함해서 1회 치료당 19만 8천 원으로 책정이 돼 있고, 횟수가 얼마나 걸릴지는 사실 예측하기가 어려운데 대략 10번 이상의 치료가 필요하다라고 가정하면 대략 200만 원 이상의 금액이 필요할 거다라는 걸 추정해 볼 수는 있겠습니다.
음. 음. 네. 음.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그럼 시술실로 옮겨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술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 시술이 끝났습니다.
아, 네.
<laughs> 와, 네, 너무 고생하셨고 너무 잘 참아주셔가지고 제가 굉장히 편하게 할 수 있었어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네. 생각보다 안 아프고 뭔가 역시 의사 선생님을 잘 만나야지 <laughs> 되는 것 같아요.
네. <laughs>
<laughs> 솔직하게 너무 그런가요, 좀? <laughs> 진짜 100% 진심입니다.
아, 예.
네.
감사합니다.
<laughs>
시술 중에도 잠깐 말씀드렸는데 컬러 타투는 물집이 생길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네.
내일쯤에서 아마 그 몸 부분에 빨간색 부분에 물집이 꽤 크게 잡혀 있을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
네.
그러면 언제든지 필요하시면 병원에 오시면 예약 없이 오셔도 드레싱은 저희가 봐드릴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음.
제거 치료를 하러 오는지 부모님이 혹시 아시고 계세요?
네, 말씀을 드렸는데 저희 어머니께서는 약간 살짝 서운해하는.
네.
네, 그래도 또 지운다니까 또 그게 또 약간, 네, 그러고 저희 아버지는 정말 다행이라고 하셨습니다.
예. 예. <laughs> 모든 문신은 저도 지우면서 아, 이게 참 잘 지워졌으면 좋겠다라는 마음도 있고 이게 과연 잘 지워질까라는 마음이 저도 있어요.
음, 네.
왜냐하면 100% 저의 노력으로 결과가 나오지가 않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문신을 하실 때 제거 치료의 결과가 상당 부분이 결정이 돼버리거든요.
음,
그런 면에서 선생님의 문신이 아주 좋은 조건에 있다라고 말씀드리기에는 어렵지만 그래도 오늘 첫걸음을 떼셨으니까 최선을 다해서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헉! 네네네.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사연자분을 만나 뵈니까 굉장히 긍정적이시고 유쾌하시고 가족분들도 문신에 대해서 아주 그렇게 심각하게 받아들이시는 것 같지는 않아요.
네. 어,
그런 느낌을 받았는데 지금 소중한 가족에 대한 문신을 하셨잖아요.
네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조금 불편하시고 후회가 되셔서 지우시는 건데, 저희 채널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가족에 관한 문신이 지금 있거나 아니면 가족에 관한 문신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네네. 음.
그분들께 혹시 해주실 말씀이 있을까요?
부모님 관련된 문신이나 가족 관련 문신은 후회를 안 할 것 같았는데 언젠가는 후회를 하게 되고 굳이 몸에 안 새기고 그냥 뭐 마음속에 새긴다든지 아니면 뭐 지갑에 뭐 넣는다든지.
네. <laughs> 네. 네.
네, 몸은 스케치북이 아니니까요. 네, 좀 몸은 그냥 내비뒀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솔직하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그럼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고 다음 치료는 최소 2달 이상 기다리셨다가 시술을 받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